나는 왜 이렇게 사놓고 unboxing을 안 하는 걸까?
Lazy girl.
Oh my god. 뭐라는 거야? 말을 왜 이렇게 못해? 나란 사람. 사이즈가 이거밖에 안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국내에서. 아, 센스 있다. 다다다. 더 쓰잘데기 없는 거 <laughs> 점점 나오죠? 좀 비쌌어. 근데 작동도 되는 거니까. 어허. 근데 분명히 여기서도 후회템들이 나올 거란 말이지. 여기 여러분이 예상하는 게 있다면 남겨주세요. 언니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 이러면서 남겨주세요. 나 벌써 왜 후회템으로 나올 것 같지? 엄마가 있으니까 가격을 제대로 막 밖으로 내기가 힘들어졌네요. 칠십구만 원. 후디가 백육십만 원, 백칠십만 원. 와, unboxing 할 거. 와, 한번 시작해볼까요? 겁나는데? 엄마 겁나. 무서워.
게으름뱅이.
<laughs> 나는 왜 이렇게 사놓고 unboxing을 안 하는 걸까?
Lazy girl.
Oh my god.
사지 마세요.
<laughs> 나 어머니 티모 잘 데리러 갔다 오세요. 딸은 이걸 찍, 찍고 있을게요. 내가, <laughs> 내가 티모 데리러 갈게. 엄마가 이걸 찍을래?
그랬으면 좋겠어.
<laughs> 근데 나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지금. 삼월 달서부터 사놓은 것들이 있어. 이, 심지어 이 아이폰은 삼월에 뉴욕 가서 샀는데 엄마가 너무 째려보네요. 아직도 unboxing 안 했어요. 지금 십오 퍼센트거든요. 아니 이거는 필요해서 산 거잖아 엄마.
저런 거 필요한 거 아니에요.
뭐 어떤 거요? 어떤 거요?
저기요.
어떤 거? 어떤 거?
옷이요.
어떤 거요? 옷이요? 옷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요즘에.
네.
그럼 옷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짜자자, 제가 크림에서 요즘에 유행하는 아디다스 팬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디다 팬츠를 구매했습니다. 짜잔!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M 사이즈예요. 원래 small을 사고 싶었는데 small은 없었어. 이렇게 pale blue 컬러에 dark brown stripe 들어가고 로고도 이렇게, 아 이게 콜라보레이션 상품이어서 웨일스 버너랑 콜라보한 상품. 요즘에 이런 거에 여성스러운 레이스 top 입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도전해보려고 샀습니다. 또 저는 하나에 꽂히면 한 번 하나만 사고 멈추지 않... 저는 저는 어? 다녀오세요! 저는 이코코잖아요. 그래서 하나에 꽂히면 하나에서 멈추지 않는다. 하나 더 사야죠. 그래서 화이트 팬츠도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콜라보 제품이 아니에요. 그냥 아디다스 제품인데 화이트 컬러에 이렇게 dark navy 컬러의 스트라이프 들어가서 너무 멋스러워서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그 제니님이 같은 제품인지는 모르겠지만 비슷한 요 화이트 아디다스 팬츠를 입은 룩이 있어서 너무 예뻐서 inspiration을 받아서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던. 네. 근데 핏이 조금 달라요. 이 웰스퍼너랑 콜라보레이션 한 거는 조금 더 얇아서 지금 입기 딱인 것 같고, 요 화이트는 사실 좀 두꺼워요. 그래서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어제 입으려고 시도했다가 진짜 통풍이 하나도 안 돼서 땀이 주룩주룩 나서 그래서 좀 나중에 입으려고요. 그리고 크림에서 산 거를 쫙 할까봐. 이게 제일 최근에 산 거예요. 진짜 여름에 이만한 신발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이거 하나만 있으면 여름 내내 이것만 신어도 돼. 너무 편하고 가성비도 갑이고 정말 예쁜 슈즈를 소개합니다. 이코코가 추천하는 크록스입니다. 우! <laughs> 근데 요거는 아, 너무 높은데? <laughs> 잠깐만. 진짜 이거 실화야? 잠깐만. 저도 이 버전은 처음 사보거든요. 요 버전이 약간 mega crush clog라고 정말 메가 키높이기가 있는 버전이에요. 이런 게 조금 더 힙해 보이고 요즘 좀 와이드 팬츠에 입으면 딱이겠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근데 이런 거 있잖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하늘하늘한 원피스에 이렇게 좀 힙한 이 크록스 같은 이렇게 뭐라는 거야, 말을 왜 이렇게 못해. 이렇게 하늘하늘한 원피스에도 잘 어울린다고요? 아우, 정말 나란 사람. 그리고 여기에 자, 자비츠? 지비츠? 붙일 예정이에요. 제가 미리 사놓은 게 있는데 그것도 졸기탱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제일 최근에 샀던 것들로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뮤뮤! 제일 최근에 뮤뮤에서 옷 두 가지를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뮤뮤는 왜 항상 그냥 이렇게 이렇게 포장을 해주시는 거예요? 따로 뭐 의류 같은 거는 박스 뭐 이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포장을 해주시는데 아무튼 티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와, 예쁘죠? 제가 원래 이렇게 좀 붙는 티를 잘 안 사거든요. 전 무조건 박시하게 입는 타입인데 요건 너무 예뻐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사이즈가 이거밖에 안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국내에서. 네, 이거에다가 딱 지금 제가 입은 지금 이 하늘하늘한 스커트에다가 크록스 딱 신어주고, 아! 그리고 삭스는 요런 좀 진한 블루 컬러 톤의 삭스를 신어주면 아! 센스 있다! 이런 느낌으로 저는 입을 예정이에요. 예쁘겠죠? 또 저는 뮤뮤에서 이런 기본 나시, 티 이런 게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왔습니다.
요즘에 힙한 룩 많이 입잖아요. 약간 나시에 그냥 뭐 트레이닝 바지, 스커트 이렇게 입는 게 유행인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이거를 한번 사봤습니다. 그냥 나, 기본 나시인데 이런 게 오히려 활용도가 좋아요. 이렇게 단독으로 입고 청바지 입으면 좀 힙한 룩, 그리고 이렇게 단독으로 입고 이렇게 스커트 입으면 어? 요즘 유행하는 그런 제니 룩? 여기다 딱 선글라스 하나 써주면 제니 룩! 그리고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그런 샌드 베이지 컬러예요. 그리고 요거 때문에 샀죠 뭐. <laughs> 블랙 마크 때문에 샀죠 뭐. 뮤뮤인 거는 티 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어제 산 거, 어제 산 거. 어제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저는 슈프림을 주기적으로 가끔씩 가요. 갈 때마다 그 약간 케바케거든요. 운이 따를 때도 있고 안 따를 때도 있고. 근데 어제는 벌써 가을 제품이 나오는 거 있죠? 너무 귀엽죠? 짠! 비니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딱 보자마자 어? 내 거다! 이렇게 바로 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아직 써보지도 않았는데 그냥 뭐 가을에 패딩 다 이렇게 까만 거 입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 컬러풀한 거 딱 써주고 패딩을 입어주면 아주 귀엽다고요. 그다음에 진짜 별거 없어. 진짜 쓰잘데기 없는 거에 돈 잘 쓰는 타입이라. 짜잔! <laughs> 이게 뭐야? 근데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어. 이거 봐봐. keychain에 지금 빠져있거든요. 지금 keychain 열풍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수프림 테트리스예요. 미쳤죠? 졸기탱! 아 진짜 빨리 해봐야지. 너무 귀엽죠? 좀 비쌌어. 근데 작동도 되는 거니까 샀어요. 육만 팔천 원. 요거는 다다다 더 쓰잘데기 없는 거 <laughs> 점점 나오죠? 요게 좀 비쌌어요. 칠만 사천 원이었는데 일회용 카메라예요. <laughs> 근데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스물일곱 번 찍으면 끝나. <laughs> 뭐야, 이거 보여줄 수도 없네? 지금 뜯어도 상관이 없겠지? 아무튼 뜯을게요. 그 수영장이나 뭐 바다 갔을 때 수영복을 입고 요거를 쫙 들어주면 얼마나 귀엽게요? 얼마나 귀엽겠어요? 그쵸? 근데 일단 사진 다 찍어도 그냥 이렇게 들고서 소품으로도 찍고 싶어서 샀어요. 근데 솔직히 진짜 귀엽죠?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거 수프림에서 사왔습니다. 이거 때문이라도 놀러 가야 돼. 지윤아, 어디 갈래?
지윤아, 어디 갈래? 나랑 같이 어디 가주겠니?
나랑 같이 어딜 가주겠니? 아, 어제 산 여기서 지나가다가 도산공원의 수프림 옆에 매장 옆에 Joe's Garage라는 매장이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네, 알고 보니까 일본에서 되게 오래된 유명한 브랜드래요. 네, 약간 빈티지를 다시 이렇게 만드는 그런 브랜드인데 어쨌든 티셔츠가 너무 귀여워서 하나를 일단 구매해왔습니다. 짜잔! 귀엽죠?
근데 제가 이런 sand 베이지 컬러를 좋아하나 봐요. 제가 아무래도 warm tone이기 때문에 이런 컬러가 좀 잘 받아요. 이런 빈티지한 무드의 그래픽이 있는 티를 사왔어요. 여름에는 아무래도 티를 많이 입게 되잖아요. 근데 정말 좀 밋밋한 티를 입으면 어딘가 좀, 좀 재미가 없어 보여서 항상 이런 그래픽이 많은 티를 선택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 어? 메릴린 먼로였나 봐요. 예쁜데? 더 예쁜데? 아무튼 그래서 요거를 구매해봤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오렌지 이런 쇼핑백을 끝냈으니까 또 오렌지 쇼핑백을 또 가져와야죠. 어허! 에르메스에서 한참 전에 산 것들을 좀 소개해드릴게요. 좀 자, 작은 것들을 좀 많이 샀는데 거의 대부분 좀 오래돼서, 아 이게 더 리얼한가? 한번 했어요. 근데 보여줄게요. 한번 하고 다시 넣어놨어. 이게 언박싱 할 때 또 보여주려고. 아무튼 요거 요렇게 나오는 이 패키징은 뭐다? 틀리다. 이거 너무 예뻐서 샀어요. 짜잔! 와, 예쁘죠? 어, 또 베이지, 약간 sand 베이지 느낌이다 또. 이런 게 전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렇게 뒤집으면 이런 파스텔 블루 컬러가 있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틀리라고 해서 좀 너무 뭐 그냥 중요한 자리 갈 때만 하는 게 아니라 좀 심플한 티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목걸이 이렇게 레이어링 해서 입으면 좀 귀여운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튠리는 하-, 항상 여기 밑에가 제일 예뻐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딱 리본을 묶었을 때 제일 많이 보이는 부분이 여기 아래쪽 코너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항상 보는 편이에요. 예쁘죠? 그리고 나 이거 최근에 샀는데 기억도 안 났어. 어머나. 요거는 하고 다녀야겠다 지금. 짜자잔! 팔찌입니다 여러분. 예쁘죠? 이 팔찌가 저는 바로 구매했던 이유가 실버예요. 근데 여름엔 확실히 실버를 하고 다니는 게 좀 시원해 보이고 좀 뭔가 여기저기 매치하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실버를 어, 보자마자 구매를 했어요. 에르메스나 뭐 샤넬 보면은 되게 골드가 많이 나와요. 근데 이런 실버가 정말 레어하거든요. 비즈 팔찌랑 레이어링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것도 어떻게 연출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의 인스타로 들어오세요. 그리고 저 요즘에 broadcast 채널 되게 열심히 소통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일매일 만약에 포스팅을 했다 하면 그 포스팅했던 착장도 broadcast 채널에 올리고 있으니까 많이 들어와 주세요. 자, 다음. 이건 뭐지? 아, 야, 나 기억도 안 났잖아.
와, 이것도 지금 빨리 해야 되는데. 이런 시원한 소재에 약간 린넨이 섞인 그런 스카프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에르메스에서 보기 좀 어려워요. 어떡해! 나 까먹고 있었잖아. 너무 예쁘죠? 근데 이런 거는 어차피 이렇게 펼쳐서 사실 착용하진 않잖아요? 아, 근데 가을에도 해도 되겠다. 저는 가디건 위에다가 이렇게 가을에 이렇게 해주는 걸 좋아하는데 여름에 해도 예쁠 것 같고, 근데 여기가 진짜 예뻐야 돼요. 확실히 이렇게 돌돌돌돌 말았을 때 이 끝부분, 짜잔, 떨어지는 이 끝부분이 자세히 보면 약간 별도 있고, 이렇게 별 보이죠? 별도 있고 이런 꽃 모양, 이런 꽃 모양도 있고 러블리하면서 조금 보이시한 느낌도 나면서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 너무 feminine한 거는 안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 끝이 아니에요. <laughs> 끝이 아니랍니다. 하하하. 짜자잔. 이렇게 가방도 그리고 이 참도 함께 구매를 했습니다. 귀엽죠? 이런 작은 가방 은근 진짜 손이 잘 가거든요. 어? 오늘 착장에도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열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 파우치처럼 그냥 통수납이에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슬릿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그냥 편하게 들 수 있는 그런 캔버스 소재여서 되게 캐주얼하게 막 들 수 있는 그런 느낌의 가방입니다. 그리고 저는 컬러 포인트를 핑크로 주고 싶어서 이렇게 핀트, 핑크 purse charm을 줬습니다. 근데 만약에 참이 없으면 조금 밋밋하고 뭐야 저게? <laughs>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laughs> 근데 참을 더해서 cute한 느낌을 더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에르메스 계속 갑니다. 짜자잔! 아, 이거는 저 가을에 사려고 미리 사뒀어요. 왜냐면 에르메스 아시죠? 항상 없는 거 뭔들 다 없어. 그냥 있으면 그래서 바로 사야 돼. 그래서 사이즈도 있고 제가 또 원하던 그런 슈즈여서 에르메스는 그런 오래 신을 수 있는 클래식함이 있잖아요. 짜잔! 그래서 정말 클래식한 그런 로퍼를 구매를 했습니다. 와, 너무 예쁘죠? 어디에나 다 어울려. 짜자잔! White and black. 이런 조합이 돼 있는 저는 슈즈 너무 좋아합니다. 왜냐면 고민을 안 해도 돼요. 오늘 all white를 입었다 해도 이게 딱 어울리고 all black을 입었다고 해도 딱 어울리고 뭐 컬러 아무거나 입어도 다 어울리지. Black and white인데. 그리고 신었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가을에 제가 좀 네, 아껴뒀다가 가을에 신을 예정입니다. 뭔가 나 지금 당장 당장 들어야 돼, 당장 신어야 돼, 당장 입어야 돼. 저는 그런 게 좀 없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오랫동안 사놓고 언박싱을 안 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분명히 내가 오늘도 이렇게 다 사고 보여주잖아. 근데 분명히 여기서도 후회템들이 나올 거란 말이지. 그리고 나중에 또 후회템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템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예상하는 게 있다면 남겨주세요. <laughs> 언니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 이러면서 남겨주세요. 바로 에르메스 후에 샤넬도 보여드릴게요. 샤넬 여러분 많이 좋아하죠? 저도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요거는 벌써 하고 나갔었어. 짜잔! 너무 예쁜 하트 이어링! 요거는 근데 너무 예뻐서 샀는데 사진이나 이런 데서 안 보여. 너무 조그매서. 카메라도 잘 안 잡혀. 오! 보이죠? 자개로 돼 있는 하트 안에 골드 로고랑 골드 모양의 심볼 이렇게 하트가 두 번 이렇게 들어가요. 너무 귀엽죠? 그래서 샀는데 잘 안 하게 된다는 겁니다. 요거는 딱 한 번 했어요. 자, 선글라스. 제가 선글라스 많이 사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이번에도 새로 샀습니다. 빠바밤. 이번에 저 원래는 작년까지만 해도 좀 얇고 좀 가벼운 스타일의 선글라스를 좋아했다면 이번에 확실히 좀 볼드해지는 것 같아요. 가을, 겨울이 다가와서 그런지. 그래서 빵! 볼드한 디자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신상이에요, 여러분. 근데 여기가 투명이에요. 예쁘죠? 예쁘죠? 약간 도시 여자가 되는 그런 느낌. 와, 멋있죠? 요게 진짜 투명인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이게 너무 센스야. 근데 쉐입도 너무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간 이런 게 잘 어울려요. 엣지가 있는 느낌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에 어떤 걸 소개해드리지? 그냥 샤넬을 쫙 가야 되나? 샤넬에서 반바지를 샀어요. 짜자잔! 엄청 예쁜 반바지를 샀는데 짜잔! <laughs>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여기 버튼이 단추가 포인트예요. 예쁘죠? 그리고 타월 소재인데 저는 이런 게 너무 포인트되고 유니크하고 너무 어렵지 않은 그런 디자인의 옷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사실 수영복 위에 딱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일상복으로도 그냥 티에다가 이렇게 요즘에 아디다스 쇼츠 많이 유행하잖아요. 그런 용도로 이렇게 딱 입고 운동화 신거나 크록스 신거나 <laughs> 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샀습니다. 사실 이게 얼마였냐면 삼백칠십, 삼백칠십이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샀어. 근데 저쪽 옷방에 있네. 이백삼십만 원짜리 니트 탑 하얀색 시스루를 샀는데 아, 가져와야 되나? 짜잔! 요게 진짜 가성비 괜찮았던 이백삼십만 원짜리 니트인데요. 여기 보면 로고가 딱 샤넬 딱 가운데 딱 있어요. 예쁘죠? 시스루, 완전 시스루. 그래서 요것도 활용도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사실 지금 <laughs> 입고 싶은데 너무 내가 살이 찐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못 입고 있잖아? 지금 이 사이즈 하나 남아서 삼십육 사이즈를 샀는데 여기 좀 작게 나왔나 봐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살 빼고 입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입어줘! 이 코코야! 이러면서. 아무튼 이렇게 샤넬 옷을 다 보여드리고 저는 샤넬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다 여기서 처음 보시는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좀 늦게 찍는 걸 수도 있는데 이번에 신상 코코비치 론칭 한 달도 안 됐어요. 제가 최근에 샤넬 크러쉬, 코코 크러쉬 행사를 갔잖아요. 거기서 들려고 빠르게 이거는 <laughs> 언박싱했어. 짜자잔, 예쁘죠? 라피아 백이에요. 와, 예쁘죠? 저는 이런 라피아 소재의 가방을 정말 여름에 잘 들고 다녀요. 그리고 좀 가을 초까지도 들어도 좀 센스 있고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것 같아서 라피아 가방은 저는 어떤 분들은 어, 어떻게 그런 바스켓 형식의 가방을 그렇게 많은 돈을 주고 사! 하지만 저는 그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라피아 가방 은근히 튼튼하고 나는 생각보다 뜯김은 없고 지저분해지지도 않고 좀 탄탄해서 저는 좀 오래 쓰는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샤넬 파우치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탈부착이 돼요, 여러분. 이렇게 저는 샤넬에서 이것저것 컬러 좀 있는데 핑크색은 샤넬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랑 노란색 라피아랑 좀 고민하다가 이참에 어, 나 핑크 없으니까 핑크 샤넬을 하나 장만하자 해서 고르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저 빅 샤넬 박스 궁금하시죠? 이야! 이거 그냥 가방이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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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씨! 너무 커! 와이씨! 잠깐만. 근데 이거 그 연예인들이 많이 찍는 거 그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알지 뭔지. <laughs> 아 진짜 웃겨. 나 혼자 뭐 하는 거야? 아무튼 언박싱을 해볼게요. 바로바로 짠! 귀엽죠? 너무 귀여워! 미쳤다 미쳤다! 백팩이에요. 귀엽죠? 타월 소재로 된 백팩이에요. 근데 이게 들어갈 수 있는 가방이 그 박스가 없어서 이렇게 주셨다고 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근데 이 안에 뭐가 들었냐면요. 저는 항상 코코비치 이런 타월 소재로 된 가방 너무 좋아합니다. 왜냐? 이렇게 또 매칭하는 타월을 줘요, 여러분. 수영장을 갈 때, 바닷가를 갈 때 요거를 딱 펼쳐주면 까멜리아 봉봉봉봉, 까멜리아 봉봉봉봉, 샤넬 로고 봉봉봉봉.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가방은 또 너무 귀여운 게 이렇게 로프 형식으로 묶는 게 되어 있고 요거를 크로스로 했을 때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크로스가 길어서 크로스로 했을 때 요 앞부분이 이렇게 앞쪽으로 보여지면서 요 까멜리아, 샤넬 로고 있는 까멜리아 부분이 딱 보이면서, 근데 너무 밝아서 안 보이나? 잘 보여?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맸을 때도 귀엽더라고요. 짜잔! 그래서 반바지랑 티 하나 입고 이렇게 딱 매주고 또 크록스 신고, 아 진짜 크록스 이거 다 잘 어울리지 않아? 신고? 우리 티모 들어올 거예요? 여기 절대 못 오지. 여기 난장판이어서 올 수 있으면 와봐.
못 가, 거기.
우리 티모 잘 놀고 왔어?
안으로 갈 거야. 아!
티모! 티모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올 수 있어? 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laughs> 티모 이리 와봐. 티모 이리 와. 티모 이리 와. 이런 난관이, 이런 난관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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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수 있어. 이리 와. 옳지, 옳지 왔다. <laughs> 너무 귀여워. 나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건 진짜 먼지까지 엄청 수북히 쌓여 있어요. 아, 엄마 이거 그거잖아. 오! 와, 나 이거 너 어떻게 해? 나 이거 사, 생일 선물로 샤넬에서 선물 주신 거잖아.
엄마 그럼 그렇, 그럼 그렇지.
이거 실크. 예쁘다, 예쁘다. 실크, 실크.
아, 예쁘네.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입고 있었어. 그래서 내가 어, 내가 산 건가 했는데 역시. 아! 크롬하츠 보여드릴게요. 크롬하츠에서 제가 최근에 부산을 갔는데 부산 센텀점에 크롬하츠 매장이 있더라고요. 근데 좀 뭔가 재고가 많았어. 자, 그러면 크롬하츠에서 두 가지 제품을 사왔는데 모자를 사왔습니다. 짜잔. 아, 근데 나 벌써 왜 후회템으로 나올 것 같지 이거.
왜 후회템으로 나.
<laughs> 자, 여기에 <laughs> 크롬하츠 여기 실버 이렇게 이 마크가 있죠? 요거 하나 때문에 겁나 비싸집니다. 모자가. <laughs> 안쪽에 이렇게 디테일이 있고요. 이 부분이 실버라서 그런가 봐. 비싸. 비싸죠? 이게 엄마가 있으니까 가격을 제대로 막 입 밖으로 내기가 힘들어졌네요.
엄마가 있으니까 가격을 제대로 막 입 밖으로 내기가 힘들어졌네요.
칠십구만 원. 자, 네, 그랬습니다, 이거. 근데 이거 좀, 어, 힙해, 힙하고 싶어서 샀는데, 어? 근데 귀여운데? 빨리 써야겠다. 여름에. 이렇게 막 약간 되게 이렇게 커 보이긴 하는데 요런 느낌이잖아요? 이 디자인의 모자가. 크롬하츠 모자는 하나도 없어서 하나 사보고 싶었어. 근데 약간 여기에 메쉬 디테일인 거를 많이 사잖아요. 근데 저는 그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뒤로 써도 귀엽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목걸이 둘 다 크롬하츠거든요. 근데 요즘에 좀 열풍인가 봐요. 크림에서도 resell page가 막 따로 생기고 엄청 핫해진 것 같아요. 하나 더는 짜라란 후디입니다.
후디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항상 크롬하츠 후디를 사고 싶은데 안 샀던 이유가 사실은 진짜 솔직히 말해서 짭이 너무 많지 않아요? 동대문에도 깔려있고 그냥 누구나 다 있어, 하나씩은. 아무튼 근데 요거는 짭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샀거든요. 짜잔! 후디인데 프린팅이 달라요. 패브릭 자체가 달라서 귀엽죠? 요건 근데 입었을 때 더 예뻐. 그러니까 나도 솔직히 처음에 그냥 봤을 때 셀러님이 이걸 추천하실 때 어? 뭔가 디테일이 너무 심각한데? 혼잡한데? 이랬는데 진짜 입었을 때 더 예뻤어요. 그래서 요게 요 후디가 백육십만 원, 백칠십만 원, 백칠십 정도였어요. 가을에 입으면은 귀엽지 않을까? 이렇게 모자도 이렇게 푹 쓰고 귀엽죠? 그리고 이게 핏이 더 예뻤어. 왜냐면 원래 많이 보시는 그 크롬하츠의 후디는 더 두껍거든요? 근데 요거는 조금 흐물흐물한 그런 좀 몇 번 빤 느낌의 그런 소재여서 저는 이런 걸 더 좋아하는데, 그리고 안 무거워. 원래 후디 되게 무거운 거 소재들 많잖아. 짠! 힙해졌죠? 빨리 입고 싶다. 이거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아! 뮤뮤 또 있었네? 잠깐만. 뮤뮤 봉투가 하나 또 있었어요, 여러분. 두세 달 전에 산 건데 아직도 언박싱 안 했어요. <coughs> 어, 그래서 뭔지 <coughs> 짜자잔! 슈즈입니다, 여러분. 뭐지? 한동안 좀 뾰족구두에 빠졌었어요. 뭔가 데님에 뾰족구두를 딱 신어주면 그 시크한 무드가 완성이 되면서 찾다 찾다 너무 없는 거예요. 근데 딱 뮤뮤에 예쁜 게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요것도 사실은 저는 가을에 신으려고 아껴두고 있긴 해요. 은근 이런 포인트 슈즈 예쁜 거 찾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진짜 잘 빠졌어. 그리고 한동안 그 geek nerd? Nerd geek? 그 룩이 유행이었잖아요. 막 약간 미니스커트에 office geek, 아, geek office? Office geek? 아무튼 어쨌든 저는 저만의 시크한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구매를 했고, 근데 여기 되게 특이한 게 바닥을 보면 러버가 여기밖에 안 돼 있어. <laughs> 어, 다 미끄러지겠는데? 요거 사고 나서 저 또 하나 더 꽂힌 게 있어서 사왔는데 다 구겨졌다. 너무 오래돼가지고. 음, 짜잔. 짠. 구겨졌어요. <laughs> 빨리 펼쳐야겠다. 이거는 메리트가 이렇게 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짜자잔. 귀엽죠?
엄마 귀엽죠?
네.
근데 다 구겨졌어. 이거 어떻게 펼쳐?
스팀해야죠.
스팀? 아, 그래?
네, 이리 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제가 더 소개시켜주고 싶은 게 있는데 이건 언박싱이 아니니까 벌써 언박싱에서 너무 잘 신고 있는 세실리 반센 운동화랑 시몬 로샤 운동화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다음 편에서 내가 제일 요즘에 잘 산 템을 소개를 할까 봐요. 왜냐면 이 두 슈즈는 제가 정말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산 지가 한 두세 달 됐는데 거의 매일 신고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떻게 편집자님이 잘 이걸 어떻게 살려주실지 모르겠지만 주연아 화이팅! 아무튼 이런 컨텐츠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저 정말 이렇게 한 번씩 찍을 때마다 정말 현타 오거든요. 저는 다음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